성폭력 공동위원장 문아영입니다. 저희 기자회견문에서 이제 기조문을 읽어드리도록 할 텐데요. 이에 앞서 지난 경향신문에서 교육부가 이제 앞으로 학생위원회 진상조사위원회에 참여시키고 성별 균형을 맞춰야 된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이에 대해서 학교는 답해야 할 것이며 이에 대한 저의 물음으로 기조문을 읽겠습니다. 학생 인권은 죽었다. 지난 3월 14일 H 교수의 강의 중 미투 피해자 2차 가해 발언을 시작으로 해당 교수의 학내 인권 침해 증언들이 쏟아지기 시작했다. 또한 H 교수의 성희롱 가해 사실을 고백하는 피해자가 나타났다. 하지만 학교는 피해자가 직접 사건 조사와 심리상담을 요청하자 그때야 피해자에게 심리상담센터를 연결해 주었다. 또한 두 달이 지나서야 학교는 진상조사위원회의 활동을 학생들에게 공유했으며 그 진상조사위원회의 조사 진행조차 국가인권위원회의 수사 권한이 넘어가 사실상 사건 조사를 진행할 수 없다라며 학교의 무능력함을 증명했다. 학교는 진상조사위원회의 피해자 본인 또는 피해자를 대변할 대리인에게 진상조사위원회가 열렸음조차 알려주지 않았고 진상조사위원회의 참석과 진술의 기회조차 주지 않았다. 우유부단하게 두 달이라는 시간을 허비했다. 앞선 경과보고서에서 수사를 중단하지 않겠다고 했던 것과는 달리 동덕여대 학보사 인터뷰에 의하면 사실상 수사가 중단된 상태라며 입장을 번복해 학생들에게 혼란을 야기했다. 또한 번복된 입장이 담긴 대자보를 전교생이 열람할 수 있는 학교 곳곳에 부착해 2차 가해 여지를 남겼다. 이에 비대위는 대자보 내용의 수정을 요청했지만 잘못된 내용이 있으면 피해자가 직접 심리상담센터를 통해 공문을 보내라는 형식적인 답변만 계속했다. 하루빨리 대자보의 내용 수정의 필요성을 느낀 비대위는 회의를 통해 해당 대자보에 직접 수정을 하기로 하였고 지난 5월 18일 대자보 수정 중이던 비대위원을 학교 직원이 붙잡는 사건이 발생했다. 학교 측 직원은 해당 위원회 신상정보를 알기 전까진 보내줄 수 없다며 40여 분간 우리가 학생이 누구인지 못 찾아낼 것 같냐 라며 협박을 자행했다. 학교는 학생을 보호하고 안전한 교육 환경을 마련해줘야 할 의무가 있다. 하지만 현재 동덕여대는 스스로가 졸업장을 파는 장사치임을 보여주고 있다. 올해 일어난 일련의 사건들과 학교의 안일하고 우유부단한 태도를 보며 민주동덕 학생들의 신뢰감과 자부심은 바닥으로 곤두박질 쳤다. 우리는 졸업장을 사러 동덕여대에 입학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대학에서 숭고한 학문과 민주주의 사회를 향한 마지막 준비 과정을 배우기 위해 대학에 입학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민주동덕인으로서 가해자의 편에 서서 중립이란 말로 피해자와 학우들을 방관하는 동덕여대를 좌시하지 않겠다는 결의를 밝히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다. 성폭력, 성희롱 관련 규정이 없는 동덕여대. 등잔 밑이 어둡다라는 속담이 있다. 가까이에 있는 것을 도리어 알아보지 못한다는 뜻이다. 흔히들 여대는 여성 인권이 중시되는 학교라는 인식을 가지고 있지만 동덕여대는 성폭력, 성희롱 규정이 전혀 없다. 피해자 중심 원칙, 위헌 기피 신청, 피해자 보호, 사전 처리 결과 통지, 인격 존중, 불이익 금지, 징계 이외의 조치, 징계 요구, 2차 피해 방지 등은 성범죄로부터 여성 인권을 보호하기 위해 기본적으로 명시되어 있는 규정들이다. 하지만 현재 동덕여자대학교에는 전혀 명시되어 있지 않고 학교는 경과보고서에서 해당 수업 교수 교체, 피해자에게 연락 금지, 심리상담 제공 등 아주 당연한 일들을 마치 선심 쓰듯 경과보고서라는 이름으로 낭비한 두 달의 시간을 자랑스레 늘어갔다. 학내 구성원들의 우려를 잘 알고 있다고 한 학교는 대자보에 대한 우려를 표하자 공문으로 요청하라는 형식적인 발언으로 그 우려를 일축했고, 대자보 내용을 수정하던 비대위원을 업무 방해로 협박했다. 우리는 학교에게 인격살인을 당했다. 피해 학우가 보호받지 못하는 학교, 학생을 업무 방해로 협박하는 학교는 지식의 상아탑을 무너뜨렸다. 우리는 살해당한 인권을 추모하며 학생의 인권 관련 규정의 신설 및 개선과 학내 학생들의 인권을 보장받을 수 있는 독립적인 학내 인권 설립을 요구하는 바이다. 오늘 기자회견 이후 현 사태에 대한 구체적 해결 방안 및 입장을 듣기 위해 저희 동덕여자대학교 비상대책위원회는 학생처의 면담을 요청하는 요청서를 제출할 요정입니다. 귀하의 요청서로 학생 인권을 담보하지 못하는 동덕여자대학교는 저희의 물음 그리고 저희의 외침에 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덧붙이자면 저희 동덕여자대학교는 이렇게 성폭력 사건이 크게 발화된 지는 얼마 지나지 않았지만 작년에 그리고 지난해에 그리고 과거에도 수차례 성폭력 그리고 성희롱 그리고 학교 내에서 열현 발언을 하는 교수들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실제로 관련 대자보가 지난해 붙이기도 했습니다. 그때 학교가 그 사건을 자주지 않고 중심을 이루고 사건 해결을 위해 앞장서 노력했다면 오늘날 이 자리는 없었을지도 모릅니다. 학교는 성폭력 사건과 그리고 더불어 교내의 성평등 문화를 위해 앞장서십시오. 그 모든 것이 우리 학내 인권을 위한 길이고 나아가 우리 사회의 여성 인권을 위한 길입니다. 감사합니다.